안녕하세요. 유학서포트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 채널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. 유학서포트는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의 입장에서 필요한 해외 교육, 생활, 비자 정보를 주로 다루며 인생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유학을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 국가들의 조기유학, 어학연수, 대학 입학, 동반유학, 캠프, 워킹홀리데이 등 여러 종류의 유학 콘텐츠를 쉽게 설명하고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유학을 떠나서 느낄 수 있는 이야기들을 준비하였습니다. 또한 인터넷에서 찾기 힘든 해외 생활 정보, 뉴스, 국가 도시 역사 등의 배경 지식과 함께 설레는 해외에서의 공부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학생의 마음으로 서포트를 하는 것이 채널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. 앞으로의 영상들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